10절부터 14절입니다. 여호수아 14장 10절부터 14절입니다. 여호수아 14장 10절부터 14절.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10절 읽습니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것 같이 오늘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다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같이요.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아멘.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잘 될 것입니다. 더 잘 될 것입니다. 끝없이 잘 될 것입니다. 아멘. 이 더운 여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정말 더 뜨겁게 성령이 충만한 그런 삶을 살아갈 뿐만이 아니라 이 한 주간이 평안하고 감사가 넘치는 행복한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위에 잘 지내세요? 요새 더위 먹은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저도 오늘 일부 예배 때 더위 먹어가지고 너무 일찍 끝난 거예요, 예배가. 할 거 다 한 것 같은데 시계가 틀렸나 그러고 핸드폰 시계를 꺼내니까 7시 32분인 거예요. 7시 예배 시작했는데. 그래서 제가 아니 찬양 인도하는 이 목사님이 조금밖에 안 한 거 아니야? 막 이러고 그랬더니 뭐라 그러냐면, 목사님 오늘 기도도 안 하셨고요, 광고도 안 틀었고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했어요, 끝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하워드 슐츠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이분이 이제 뉴욕의 브루클린가의 빈민가에서 태어났는데, 그런데 운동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운동으로 출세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열심히 운동을 했고 미시간 대학의 미식 축구팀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졸업할 때까지 실력이 별로 안 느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졸업했는데 뭐 어디 갈 데가 없는 거지 이게. 그래가지고 제록스 회사의 세일즈맨으로 취직을 했고, 그 다음에 가정용품을 파는 해마플라스틱사로 옮겼고 그랬는데, 그곳에서 정말 성실하게 열심히 일해서 부사장까지, 그리고 총매니저로 승격이 되었습니다. 살만하잖아요. 그래서 고급 아파트에 살고 고급 레스토랑에서 맛있는 거 먹고 고급 파티를 즐기지만 마음 한쪽은 늘 허전한 거죠.
어느 날 시애틀에 출장을 갔는데 한 커피 가게에서 커피를 마시는데 깜짝 놀란 거예요. 야, 지금까지 내가 마신 커피는 커피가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뉴욕으로 돌아와가지고 다 정리를 하는 거예요. 어려운 일이죠. 내가 부사장인데, 내가 총매니저인데, 그런데 다 정리하고 시애틀의 자그마한 커피점에 매니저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커피를 배우는 거죠. 그리고 자기가 커피숍을 조그맣게 차렸어요. 그래서 지금도 시애틀에 가면 1호점이 거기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 사람이 1985년에 원두 커피를 구매하기 위해서 이탈리아에 갔는데, 사람들이 에스프레소만 마시는 게 아니라 거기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고 뭐 이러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가정이나 직장만 필요한 게 아니라 제3의 장소도 필요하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바로 사람들이 와서 커피도 마시고 빵도 먹고 뭐 이런저런 담소를 나누고 그 문화를 창출하는 그런 장소를 오픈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스타벅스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개척과 도전 정신이 없으면 우리의 미래는 암담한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개척과 도전 정신으로 행복하고 풍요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갈렙이 그 유다 자손들과 함께 여호수아에게 모세가 약속한 그런 땅을 기업으로 받는, 그래서 그것을 차지해 나가는 그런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다 누구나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그 이름에는 또 뜻이 있습니다. 지금 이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의 뜻은 공격자, 개, 종 이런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 이름의 뜻이 있잖아요. 저희 부모님도 이북에서 일사후퇴 때 피난 나오셔가지고 바로 저를 낳고 이러시면서 나라에 충성하는 그런 사람이 되라, 그렇게, 그래서 충국이라고, 충성충 나라국으로 지어준 거지 벌레 충자에 나라국자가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 뜻이 있는 거란 말이죠. 다 뜻이 있게 이렇게 이름을 지어준 것 아니겠어요? 자, 하나님과 관계가 참 좋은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자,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와서 다른 10사람이 그들과 비교하면 우리는 메뚜기만도 못하고 뭐 이런저런 이상한 소리를 하잖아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외쳤던 그런 사람이 바로 갈렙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동년배 내지는 자기보다 약간 나이가 많거나 이제 그러겠죠. 그런데 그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가 민족의 지도자가 되었기 때문에 주라고 부릅니다. 주라고. 그러면서 충성스럽게 신하로서 쓰임받았던 그런 사람이 바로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갈렙은 유다 지파의 족장으로서 45년 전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다른 정탐꾼과는 다른 그런 신앙적 삶을 산 그런 사람이었고, 모세로부터 약속받은 그런 땅을 이제 달라, 그렇게 여호수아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는 늘 자기보다는 자기 백성들을 위한 그런 삶을 살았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나이가 85세예요. 그런데 전쟁에 나가서 싸워서 차지하겠다는 거예요, 그 땅을. 여러분, 헤브론이라고 하는 땅이 난공불락의 요새입니다. 그런데 85세의 노인이 지금 아낙자손은 키가 굉장히 큰, 또 아주 사나운 그런 족속이에요. 그런데 그들과 싸워서 땅을 차지하겠다고 허락만 지금 해달라고 그렇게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12절 봐요. 12절 같이 읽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아멘. 자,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우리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단어다, 그런 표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지금 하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충성스러운 그런 삶을 아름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여호수아 14장 전체를 읽어보면 성실히, 온전히, 성실히, 온전히 그런 단어들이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것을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쉽게 짐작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은 첫째로 성실한 삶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 보답하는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문서에 보면 두 종류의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한 종류는 오늘에 집중하고 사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한 무리의 사람들은 그날을 기대하면서 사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문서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오늘을 바라보고 사는 신자들은 오늘 나의 신앙이 당장 보상되지 못한다는 사실 때문에, 그리고 오늘 나의 신앙이 수반하는 고난 때문에 타협을 선택했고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갔다. 그러나 그날을 바라보고 있던 사람들, 그날 주님 앞에 서는 그 시간을 생각하는 사람들, 그날 주의 불이 하나님 앞에서 봉사와 공력을 시험하는 그날 신랑 되신 주님 앞에서 결산하는 그날을 바라보고 있던 그들은 로마로 가는 길을 선택했다. 그들은 로마의 원형 경기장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네로를 위시한 많은 로마의 황제들이 원형 경기장에서 맹수와 싸우게 하고 그래서 맹수에 물려 죽게 하는 그런 일들을 서슴없이 저질렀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그렇게 죽였다고요. 그러니까 그들은 거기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세상 사람들이 오늘이라고 하는 것에 집중해서 산다면 물론 우리가 오늘을 무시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나 그날을, 다시 오시는 주님 그 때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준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7절 보시면, 7절 봐요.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자, 성실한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정직한 마음으로 보고했다. 이제 그런 말이죠. 마음이 성실한 사람은 언행이 진실하고 정직합니다. 그러나 마음이 성실하지 못하면 좋은 것을 보고도 악평을 하고 사람들을 실망을 시키고 통곡하게 만들고 원망하게 만들고 거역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공과 행복은 바로 성실함에 달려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잠언 28장 18절에 보시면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그랬습니다. 성실한 마음으로 정직하게 행하는 사람은 넘어지지 않고 구원을 받고 명성을 얻는다. 왜? 하나님이 성실한 사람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실한 마음으로 정성을 다하는 사람과 하나님은 동행하시고 기도에 응답하시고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고 의심하지 말고 성실함으로 매사를 이루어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그는 충성스러운 삶으로 하나님 앞에 보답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멜빌 콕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분이 1883년에 백인들의 무덤으로 알려져 있는 서아프리카 라이베리아 선교사로 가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죽는 거야, 가면 죽는 거야, 가지 말라고 막 만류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는 하나님이 나에게 세미한 음성으로 라이베리아로 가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나는 거기 갈 수밖에 없다고. 그리고 나는 충분히 지금까지 기도로 준비해 왔다고. 그랬더니 바로 웨슬리안 대학의 한 학생이 비웃으면서 선교사님, 라이베리아로 가신다고요? 관도 같이 가지고 가시죠? 아니, 지금 선교사로 나가는 사람에게 위로나 격려나 기도는 못해줄 망정 관을 가지고 가시는 게 차라리 나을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선교사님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아프리카에서 죽는다면 묘비에 이렇게 써주시오. 1000명이 쓰러져도 좋으리 아프리카가 돌아올 수만 있다면, 그렇게 써달라. 이 멜비 콕스입니다. 그는 라이베리아에 도착해서 5개월 만에 하나님 품에 안겼습니다.
예수님처럼 33 나이에 하나님 품으로 갔는데, 그러나 그의 증언은 아직도 생생하게 우리의 귓전을 때려주는 것입니다. 1000명이 쓰러져도 좋으리 아프리카가 돌아온다면 죽음도 두렵지 않다. 선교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숨을 다하려는 충성이 있었기 때문에 그 어떤 험한 산지도 그를 가로막지 못했습니다. 그는 비록 5개월 만에 하나님 품에 안겼지만, 그러나 아프리카의 복음화가 45% 정도 이루어졌고 매일같이 약 2만 3천 명 정도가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멜빌 콕스를 위시한 그런 선교사님들의 눈물과 피를 흘린 그런 충성 때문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8절에 보시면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여기 충성이라고 하는 단어는 가득 채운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들에게 가득 채워주시는 그런 복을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갈렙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런 확신을 바탕으로 약속의 성취를 믿고 충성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슈바이처를 잘 알죠? 이 사람이 77살에 노벨 평화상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한 번은 친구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아이, 자네 말이야, 그냥 여기 가만히 있어도 뭐 생활 보장되고 편안한 생활할 수 있는데 왜 아프리카에 가서 그 고생을 도대체 하는 이유가 뭐야? 이제 그렇게 따지듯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슈바이처가 이 손이 누구 건가? 그랬더니 아이, 그게 누구 거야? 네 거지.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아니야, 이 손은 하나님의 손이야. 나는 지금 충성스럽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손 노릇을 하고 있는 거야. 어? 자네가 지금 나를 동정하는 것 같은데 절대 나를 동정하지 마. 나는 지금 행복하고 보람이 있고 나는 기쁨이 넘쳐. 그러니까 나를 동정하지 마. 그렇게 대답을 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변함없는 충성스러운 그런 일꾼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대개 사람들은 성실함의 기준을 맡은 일에 열심을 내는 것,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성실함의 기준은 하나님을 온전히 쫓으며 충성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열심을 내어도 하나님을 온전히 쫓지 않으면 하나님이 인정하시지 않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충성된 그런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뿐만이 아니라 이 갈렙은 건강하게 사역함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보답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아이아코카 아시죠? 강력한 리더십으로 온갖 장벽을 무너뜨리면서 회생불능의 크라이슬러사를 일으킨 그런 장본인입니다. 그는 1978년부터 82년까지 35억 달러에 달하는 그런 누적 적자를 그 다음에 7억 100만 달러의 수익을 내는 흑자 기업으로 바꾼 그런 영웅이었습니다. 1990년까지 갚아야 했던 정부에 대한 12억 달러의 부채도 바로 갚아버렸습니다. 그렇게 영웅적인 인물이었던 그가 1992년 8억 달러의 적자를 기록하고 회사에서 물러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이유가 도대체 뭘까? 작가인 김준범은 위기를 극복한 세계의 경영인들이라고 하는 책을 쓰면서 이 아이어코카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어느 경영자도 경험하지 못한 박수갈채와 언론의 집중 조명을 받게 되자 경영의 비결로 강조했던 제품의 질이라든지 사람의 중요성 그리고 수익성에 대한 관리보다 인기 관리에 관심을 기울였기 때문이다. 그렇게 썼습니다. 그는 전 세계를 다니면서 인기에 연연하다가 절체절명의 과제인 신제품 개발을 10년씩이나 늦췄고 크라이슬러의 노조 문제보다 재정 적자를 더 걱정하는 그런 사람이었고, 한마디로 이 아이어코카의 몰락은 위기관리자에서 인기관리자로 변신했기 때문에 그것이 망한 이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기는 잠깐 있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외치에 집중하다가 내치가 몰락해버린 것입니다. 병든 자신과 회사를 너무 모른 거예요. 정신이 건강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험한 산지 앞에서 그는 맥없이 쓰러지고 만 것입니다. 폐결핵 악화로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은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20대 초반에 젊은이는 극도의 절망감 속에서 몸부림치면서 그래도 신앙을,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러다가 누워서 죽는 시간을 기다리는 것보다 남은 시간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 일하다 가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일어나서 빈민굴에 들어가서 가난한 사람들과 소외된 사람들을 위해서 피를 쏟으며 그는 헌신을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는 50년을 더 살았습니다. 사선을 넘어서라고 하는 책을 써서 지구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삶의 희망을 깨우쳐준 일본의 성자인 가가와 도요히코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못할 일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는 사실을 믿고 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고 믿는 사람들은 크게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설교를 듣다가 찬송을 부르다가 또 성경을 읽다가 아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면 할렐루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러다 조문 나가면서 어떡하지 어떻게.
그러고 나간단 말이죠. 갈렙의 믿음은 강건한 믿음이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행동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를 더 강하게 하셨고 놀랍게 역사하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1절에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여기 강건하니라고 하는 말은 육체적인 힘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신앙적인 힘을 의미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뭐요? 나는 지난 45년 전보다 오히려 믿음이 더 강하다는 거예요. 훨씬 더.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던 힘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다고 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아니, 85살의 나이에 전쟁을 하는 것 무리지만 그런데 45년 전과 나는 다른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더 믿음이 충만해서 얼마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놀라운 역사를 행할 수 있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강건함을 불러오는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제트 로제탄 박사가 하버드 대학 학생들과 쥐 실험을 했어요. 쥐. 그래서 쥐 수십 마리를 세 그룹으로 나눠가지고, 그리고 학생들도 역시 세 그룹으로 나눠서 첫 번째 그룹 학생들은 야, 니네는 행운아야. 지금 이 쥐들은 말이야 천재 쥐들이야. 대단한 쥐들만 골라가지고 너희한테 맡긴 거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 그룹에게는 이건 보통 쥐야. 그러니까 너무나 뭐 탁월한 이런 거 기대는 하지 마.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룹에게는 머저리 같은 쥐들이야 이거. 그러니까 눈곱만큼도 기대를 하지 마라. 그리고 6주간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실험을 한 거예요. 그런데 첫 번째 그룹의 쥐들은 진짜 천재성이 탁월한 그런 쥐들처럼 행동을 하는 거예요, 이 쥐들이. 두 번째 그룹은 보통 쥐처럼 행동을 하고, 세 번째 쥐들은 진짜 머저리 같은 그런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쥐들을 뭐 천재, 보통, 머저리 나눈 게 아니에요. 그냥 무작위로 골라서 그냥 첫째 그룹에게 이게 천재 쥐야 그렇게 얘기한 거고, 보통 쥐야 이렇게 얘기한 거고, 머저리 쥐야 이렇게 얘기한 거란 말이죠. 자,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사람이 어떤 태도를 가지고 대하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주 잘 보여주는 거죠. 저는 우리 교회 그 중직들과 성도들에 대한 기대뿐만이 아니라 특별히 젊은 세대에 대한 꿈이 있습니다. 보십시오. 저들을 통해서 이 지역 일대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복음화될 것이고 복음의 불길이 전 세계를 덮치게 될 것입니다.
자, 이 갈렙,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런 삶으로 하나님 앞에 보답했습니다. 자, 12절을 다시 읽어요. 12절 다시 읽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자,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거기에 부사 지금이라고 하는 게 지금 우린 빠져 있어요. 지금 이 산지를 내게 달라는 거예요. 지금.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지금 올라가서 정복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을 믿고 의지하십니까? 우리가 믿고 의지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약속을 믿은 갈렙은 45년이 지났지만 흔들림이 없는 그런 신앙의 인물이 되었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각 사람의 고통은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은 각 사람을 다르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단지 내가 원하는 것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고 더 넘치고 더 좋은 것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고통의 현장으로 찾아와서 함께 하시고 연약한 그런 다리를 세워서 고통을 딛고 걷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고통을 통해서 성숙한 인격으로 바꾸어 가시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쫓아내리이다 라고 하는 단어는 빼앗다, 차지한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전쟁에 개입해서 승리를 차지하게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갈렙은 눈에 보이는 견고한 가나안의 성읍보다 보이지는 않지만 더욱 강한 하나님의 임재를 통한 승리를 확신한 것입니다. 가나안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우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실제로는 하나님이 싸워주신 성전이었다고, 홀리 워였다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잖아요. 우리가 약하고 힘이 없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대적을 물리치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산지가 높고 정복하기가 어려울수록 가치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럴수록 우리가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그럴수록 더 많이 기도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그러는 것 아니냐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앞에 넘기에 힘들게 보이는 그런 산지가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비록 산지들이 크고 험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산지를 정복할 수 있습니다. 문제가 커 보인다고 절망해서는 안 됩니다. 나의 끝에 하나님이 보이시는 것입니다.
카이 아일들먼의 나의 끝 예수의 시작이라고 하는 그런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한 남자가 어느 날 큰 실수를 저질렀어요. 차로 운전을 하다가 아들을 치어서 그만 아들이 죽은 것입니다. 졸지에 살인자가 된 아버지죠. 그가 매일 한 일은 내가 왜 그렇게 했을까? 내가 조금만 천천히 운전을 했어도, 아니 내가 조금만 빨리 했어도, 내가 조금만 회사에서 늦게 퇴근을 했어도, 내가 아들이 어디에 있는가 확인만 했어도, 그리고 막 뼈를 깎는 그런 자기 반성 통찰을 하는 거예요. 탄식과 함께 눈물도 흘렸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죠. 그렇다고 죽은 아들이 살아 돌아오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거꾸로 돌아가고 사고가 없었던 것으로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자책과 함께 가진 생각은 제발 이 고통이 좀 빨리 사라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렇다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가면서 문득 깨달은 것이 있었습니다. 아, 내가 나를 바라보는 것으로 충분한 게 아니구나. 내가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또 다른 길이 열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고통이 빨리 사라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고통을 당할 때 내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깨지는 것은 훨씬 더 중요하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책 제목을 그래서 나의 끝 예수의 시작이라고 하는 제목을 붙이게 된 것입니다. 나의 끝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어디로 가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멋진 정복자 갈렙. 그는 정말 멋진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멋진 정복자 아난티그룹 회장이신 이중명 장로님이 그룹 회장이니까 이런저런 일이 막 끊임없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원래 3부 예배 와서 간증하기로 하셨는데 오늘 못 온다고 9월 마지막 주에 가겠다 그러고 그날 가서 정중히 사과를 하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 오늘 못 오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렙처럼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더 충성할 수 있고 더 성실할 수 있고 더 강건할 수 있고 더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확신을 가지고 갈렙이 헤브론을 차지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헤브론을 차지하는 정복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고난이라 생각하기 전에 절실한 기도의 기회라 여기며 절망이라 슬퍼하기 전에 주께 온전하지 못한 날 돌보리라. 바램을 이루어 기뻐하기 전에 그 일을 행하신 주께 겸손하며 나의 가진 것 드러내기 전에 이 모든 것은 주의 것이라 고백하리라. 주께 온전한 마음으로 순종하지 못하고 나의 생각과 욕심으로 살아왔으나 이제는 주께 순종하며 온전한 믿음으로 믿음을 얻으리. 주님 원하시는 대로 라고 하는 그런 찬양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온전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 온전한 믿음으로 갈렙처럼 사셔서 여러분의 헤브론을 멋지게 이 한 주간도 정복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